거두절미하고 원더독스 구성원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독 김연경입니다. 선수 시절 올림픽 MVP와 4강 신화 각종 대회 19회 이상 우승, 각종 MVP 28회 이상, 청룡화 어즈 인기상까지 섭렵 후 은퇴한 그는 김연경 재단을 설립하여 스포츠 꿈나무 육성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지난 KYK 인비테이션에서 잠깐 이벤트 성우로 감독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작정하고 팀 원더독스를 결성하여 본격적으로 지도자로서의 시동을 걸었네요. 김 감독의 활약이 매우 기대가 됩니다. 매니저 부승관입니다. 부승관 매니저는 월드스타 그룹 세븐틴의 메인 보컬로서 초등학생 시절부터 배구를 열렬히 시청해왔던 배구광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은퇴한 한송이 해설위원과 친분이 매우 두터워 부석순을 이끌고 시상식 축하 공연도 한 적이 있었고 최근에는 스페셜 V 게스트 KYK 인비테이셔널 특별 해설위원으로도 활약한 바가 있습니다. 선수단 설명입니다. 표승주. 평소 김 감독과 친분이 두터운 표승주는 김 감독과 함께 도쿄올림픽 4강 신화를 이룩한 주역입니다. 올해 챔피언 결정전 5차전에서 최고의 활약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강제 은퇴 사건이 발생하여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체육회 선수위원과 방송국 해설위원으로 위촉되어 제2의 인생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원더독스 덕분에 코트에서의 모습을 한 번 더 볼 수 있게 되어 팬들의 아쉬움을 달랠 수 있게 되었네요. 김나희, 김 감독의 직속 후배로서 흥국생명에 입단했던 당시의 이름은 김혜진이었는데 언제인지 개명을 하여서 구김혜진 현김나희가 되었습니다. 김 감독이 해외리그에서 다년간 활약한 후 흥국생명으로 복귀를 오랜만에 했는데 또 아직 흥국생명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었던 흥국지방령이었는데 작년에 실업팀으로 소속을 옮기게 되어 마지막 우승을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번 원더독스에서 그 한을 마음껏 풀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쿠시 KBS 1TV 이웃집 찰스 384회 2022년 몽골에서 한국으로 배구 유학 온 18살 소녀로 출연. 몽골 출신 어르엉의 영향을 받아 목포여자상업고등학교에서 배구를 했었고 유망한 꿈나무로서 졸업 후 프로행을 기대한 팬들이 많았습니다만 드래프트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귀화 과정에서 애로사항이 있어서였는지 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여 프로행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목포각대 배구부로 입학하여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나연, 낮고 빠른 토스를 구사하는 왼손잡이 세터입니다. 까다로운 플로터 서브가 장점이죠. 김희진과는 영혼의 단짝으로 초등학교 시절부터 만나 프로까지 그 인연을 이어가고 있으며 또한 기름진 및 통장에서 같이 뛴 표승주와도 좋은 케미를 보여준다. 표승주가 운영하는 이나연의 팬카페도 존재할 정도라고 합니다. 김현정, 초등학교 때만 해도 농구를 했지만 배구부에 스카우트되어 배구를 시작했다고 한다. 김철용이 이끌었던 서울중앙여고 출신이며 포지션은 계속 센터였다. 롤모델은 한송이 위원, 팬덕질 대상은 방탄소년단이고요. 24-25 시즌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했었습니다. 무명화, 영어로면 Civilization Realization 모친이 과거 유명한 배구 선수였던 김영희 선수입니다. 주로 초등학교 때부터 배구에 입문하는 다른 선수들과는 달리 고등학교 1학년이 끝나갈 무렵부터 배구를 시작했다. 체격 조건이 워낙 좋아 이를 눈여겨본 남성여고의 윤정혜 감독 3이 매일같이 매달렸다고. 189라는 신장은 단연코 유리한 피지컬이고 서브도 예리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나 부상이 자주 발생한다는 한계점도 있었습니다. 23-24 시즌을 마지막으로 은퇴 후 대구시청에 입단했습니다.
한송이 18-19 시즌 기름집에 입단하여 도로공사로 옮겼다가 2022년부터 실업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현재는 포항시 체육회 소속. 공격수주고 작은 신장이나 파이팅 넘치고 적극적인 디그로 이를 상쇄하는 플레이를 보여준다. 롤모델은 이전 같은 팀 선배 이소영과 이시카와 마유. 몇몇 캐스터는 혼동을 방지하기 위해 한송이라고 뒷부분을 강조하기도 한다. 구혜인 고등학교 시절부터 수비 능력으로 주목받았다. 신생팀 광주 페퍼저축은행 AI 페퍼스가 5화에서 뽑고 싶던 선수였으나 IBK기업은행이 먼저 지명하였다. 24-25 시즌 후 리베로 임명옥이 팀으로 이적해오면서 팀의 리베로 자원이 무려 7명으로 늘어나게 되었다. 이로 인해 자유신분 선수로 팀을 떠나게 되었고 이후 대구시청 배구단에 입단했다. 최수빈 2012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대전 KGG 인삼공사의 1라운드 6순위로 지명되었다가 실업과 프로를 왔다 갔다 하였는데 2023년에 실업 활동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했던 선수입니다. 현재는 용인에 있는 배구학원 강사로 취직을 했다는 설이 있는데 맞다면 아마 방송에서 근황이 소개가 되겠죠. 원래는 세븐틴이 팬이었는데 현재는 라이즈의 팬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방송에서 부승관 매니저를 보면 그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구솔, 서명여고 시절 박혜민, 박은진, 이예솔, 정호영 등과 함께 고교 대회를 휩쓸면서 장신세터 기대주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인삼공사 입단 후 한 시즌 만에 양산시청으로 소속을 옮겼다가 2021년 페퍼저축은행으로 다시 프로에 들어왔는데 22-23 시즌에 다시 방출이 되었습니다. 2024년에 프랑스 2부 리그인 ENTNT SAINT-GHAMOND 발리에 입단했으며 2025년 아제르바이잔 리그의 아제라일 바구팀에 들어갔습니다. 이진하면 배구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외모로 인해 붙여진 배구계의 청하라는 닉네임이 있죠. 중앙여고를 거쳐 통장팀에 입단을 하긴 했는데 이나연, 김하경, 조송화, 이소라, 폰푼 등 다른 세터들에 밀려 빛을 보지 못하다가 결국에는 22-23 시즌 후 대구시청으로 이적을 하였습니다. 24-25 시즌에는 몽골의 에나코리몬티 팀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타미라 2023년 정진 감독의 부름을 받아 한국에 와 목포각대에 입학했습니다. 99년생인데 늦게 입학을 한 거죠. 현재는 3학년이고 인쿠시의 대학 선배격입니다. 2024 KUSF 대학배구 U-리그에서 맹활약하며 대학배구 여대부에서 주목받는 공격수 중 한 명이고요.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임에도 미들 블로커에 준하는 블로킹 수치를 기록하며 공격은 물론이고 블로킹에서의 강세를 보였다. 또한 타미라는 2024 동아시아 여자배구 선수권 대회에 몽골 대표로 참여해 한국의 실업팀인 수원시청을 마주하기도 했다. 백채림 17-18 시즌에 도로공사에 입단했다가 계약 해지 후 곽유화의 권유로 비치발리볼 선수 생활도 했었고 경일대에 진학해서 대학배구 선수 활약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 다시 도로공사에 복귀했는데 23-24 시즌 다시 방출이 되어 그 후 수원시청으로 이적했습니다. 윤영인 한국실업배구 수원시청 소속의 아포짓으로 2024년 한국실업배구 연맹전 여자부 MVP를 수상한 실력 있는 선수입니다. 주요 경력으로는 2024-2025년 한국실업배구연맹전, 2025년 배구연맹 앤드 프로배구 퓨처스 챔프전응에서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이번 시즌에 프로구단에 입단할 예정이라는 소문이 갤러들 사이에서 설왕설래하더라고요. 다음은 코칭 스태프입니다. 이현주 코치 2007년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2순위로 대전 KT&G RELG에 입단. 당시 힘을 바탕으로 한 퀵오픈 능력이 뛰어나고 준수한 수비력을 갖추고 있던 선수로 평가.
2017-18 시즌을 마치고 은퇴 후 KGC 인삼공사 유소년 배구클럽 대표 강사로 활동했다. 2020년 5월 2일에 결혼식을 올렸다. 2025년 7월 8일 2025 한국실업배구연맹 and 프로배구 퓨처스 챔프전 단양대회 여자부 주블리그가 열리는 단양문화체육센터 동관에 방문했었는데 제 뇌피셜로는 이때 이미 원더독스 코치로서 선수를 물색하기 위해 방문한 것이 아닌가 추측이 되네요. 이상화 트레이너 2005년 흥국생명 입단 때부터 이어진 인연으로 김 감독의 전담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며 흥국생명에서 우승도 함께하여 김 감독 팬들에게는 잘 알려진 스텝입니다. 상화샘의 코치라이프라는 유튜브 채널도 있는데 현재는 영상을 안 올리신 지 꽤 되었습니다. 아본단자 주피터치 사는 자 타보에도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현재 흥국생명 홈페이지에 이름이 없는 것으로 보아 사직을 하신 것 같네요.